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니 문구점님과 교환을 하고 제가 경매로도 참여를 한 물품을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먼저 박스가 이렇게 예쁘게 와주셨어요. 테이프도. 짠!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뽁뽁이로 잘 싸주셨어요. 먼저 요거는 제가 보자마자 반했던 친구예요. 너무 이쁜데 저렴하게 하셔가지고 100장이고요. 요거는 제가 예쁘게 사용을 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거 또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예쁜 빈티지 수봉에다가 포장을 해주셨고요. 이 양면 랩지 너무 예뻐요. 이 랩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떡메 모지와 이거 100장을 구매했습니다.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교환 물품이에요. 일단은 총 영수증을 보자면 요거는 경매고 요거는 교환 이벤트 당첨돼서 쿠폰을 한 장 받았습니다. 요 키니님 원래 쿠폰 같고 요건 최근 쿠폰 같아요. 그리고 수봉을 진짜 잘 꾸며주셨어요. 저랑은 차원이 다르게 이것도 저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스탠드를 사고 싶고, 이거 자세히 보시면 요 안에까지 다 잘라주셨어요. 이거 진짜 힘들거든요. 그리고 저랑은 퀄리티가 엄청 차이가 나네요. 엄청 이쁘게 잘 꾸며주셨어요. 진짜 퀄리티가 이것도 이 끈도 정말 이쁘고 이 빈티지한 게 제가 부끄러워질 정도로 제가 준 건 빈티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수봉으로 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리본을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짠! 우와, 저도 이걸 한번 까볼까봐요. 짜자잔! 뭐가 있냐? 까미를 둘, 셋, 넷, 다섯, 다섯 세트 제가 판매계 준비할 때 신청한 거라, 네, 5세트를 제가 50장 이상 원한다고 했는데 이것도 센스 있게 넣어주셨고요. 대박이에요. 너무 이쁜데? 일단 여기 두고, 이건 너무 뜯기가 아까워. 이거도 조심히 열어볼게요. 짜자잔! 이것도 푸짐하게 넣어주셨네요. 짠! 매미를 이만큼이나, 또 매미를 이만큼이나 넣어주셨어요. 정말 매미랑 까미랑 제가 판매기 준비해서 좀 수량을 많이 넣어달라고 했거든요. 너무 좀 제가 교환도 처음이고 이런 게 처음이어서 무례한 부탁이 아니었는지 싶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그걸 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도 제가 잘 쓰도록 할게요. 이게 아마 두꺼운 거 봐서는 10장은 훨씬 넘을 것 같은데? 이렇게 키니님과 교환하고 구매를 한 후기였고요. 진짜 요 마이쮸도 덤으로 주셔서 잘 먹을게요. 그리고 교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거래하고 싶어요. 키니님 이거 진짜 너무 잘 꾸미셨고요. 이쁜 것들 가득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마음에 진짜 쏙 들어요. 포장까지 해주셔가지고 마음에 쏙 들어요. 그럼 안녕.